잘 지켜주세요.
지금부터 허니츄러스 AI 버전을 키겠습니다. 똥!
토니 쿠쿠하세요인디.
크크 하세요. 크크. <laughs> 그거 알지? <laughs> 밥솥 알죠? 사람은 상처를 받습니다.
어떻게 컨셉이 30분을 못 가냐?
컨셉 유지 중입니다. 잠시 밥솥이 되었을 뿐입니다. 저는 AI 추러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 무서울 정도야 키우키우.
컨디션 좋습니다. 하지만 목소리는 앵앵거리는 중입니다.
기가 허츄 소리 낮춰줘.
하세요. 기가 허츄 소리 낮추겠습니다. 소리를 낮췄습니다.
헤이 허츄, 재채기 한번 해봐. 설마 AI가 사람의 명령을 무시하지는 않겠지?
재채기 모드를 실행합니다. 재채기 모드는 음소거로 진행됩니다. 재채기 소리가 듣고 싶습니까? 이상한 사람들이군요.
허추버 궁둥이랑 살구야 노래 틀어줘.
입력이 되지 않았습니다. 궁둥이랑 살구야 노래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입력 중입니다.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저 이런 거 잘합니다. 왜 잘하지? 잠깐만, 왜 잘하지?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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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